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된장은 대두로 만든 고유의 전통 먹거리로 우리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음식입니다. 된장은 발효되는 과정에서 리놀렌산과 키토올리고당 등 다양한 영양소가 생성되어 우리 건강에도 큰 도움을 주는데요. 된장찌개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먹는 찌개로 대표적 된장 활용 요리입니다. 오늘은 특히 된장찌개에 넣으면 여름철 보약이 필요 없을 정도로 건강상 이점을 주는 식재료와 된장과 궁합이 좋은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된장찌개에 넣으면 가장 좋은 식재료입니다. 된장의 풍부한 발효 성분들은 면역력 강화와 항암 효과, 치매 예방 등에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된장의 면역력 강화 효과는 무더위로 인한 건강 악화와 기력 회복에 효과적인데요. 대구 가톨릭대 연구에 따르면 된장의 섭취는 세포 면역과 바이러스에 대한 방어 능력 등 면역과 관련된 지표가 증가한 것으로 발표하였습니다. 또한 한국식품연구원의 자료에 따르면 전통 된장에는 면역력 증강 효능이 탁월한 락토바실러스 유산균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된장찌개는 된장의 맛과 향, 그리고 영양도 섭취할 수 있는 음식으로 많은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건강식 중 하나입니다. 예로부터 우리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는 된장찌개에 한 줌만 넣으면 건강에 더욱 좋은 식재료가 있습니다. 바로 부추입니다. 된장과 부추는 가장 좋은 음식 궁합을 자랑하는데요. 따로 먹어도 좋지만 된장과 부추를 같이 먹을 때 영양적 보완은 물론 맛도 좋아지기 때문입니다. 된장은 콩으로 만들어 단백질이 풍부하지만 비타민 성분은 조금 부족합니다. 이때 부추와 같이 먹으면 부추에 풍부한 비타민 A와 비타민 C가 된장에 부족한 영양소를 채워줍니다. 부추에는 칼륨도 풍부해서 염분이 많은 된장과 함께 먹으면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염분 걱정 없는 된장찌개는 그야말로 우리 밥상에서 가장 건강한 음식이 될 것입니다. 맛있는 된장찌개에 부추를 한 줌 넣어서 맛은 물론 영양의 균형과 건강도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된장과 궁합이 좋은 음식 첫 번째는 미역입니다. 된장의 주 원료인 콩에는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사포닌은 항암 효과와 노화 예방에 좋지만 소변으로 요오드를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데요. 우리 몸에서 요오드가 부족하면 갑상선의 기능 저하와 체중 증가, 극심한 피로 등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오드가 풍부한 미역을 된장과 함께 먹으면 영양 균형을 잡을 수 있습니다. 미역 된장국이나 미역줄기 된장 무침 등 미역과 된장을 함께 드신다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돼지고기입니다. 돼지고기와 된장도 맛과 영양적으로 좋은 조합 중 하나입니다. 된장은 돼지고기에 누린내를 없애주는 동시에 고기의 감칠맛을 깊게 해주는데요. 또한 지방 함량이 높은 돼지고기는 비만의 원인이 될 수 있지만 된장과 함께 먹으면 지방이 축적되는 것을 막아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돼지고기와 된장의 조합은 맛도 좋고 건강에도 도움이 되니 꼭 같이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와 된장을 같이 먹는다고 하면 뭔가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수한 된장찌개에 상큼한 토마토를 넣으면 의외로 시원하고 개운한 맛이 나는데요. 토마토의 풍부한 라이코펜과 비타민C는 항암작용에 좋은 영양소로 익혀 먹을 때 흡수율이 더욱 증가합니다. 토마토 또한 칼륨이 풍부해 된장의 염분을 배출하여 혈압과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된장찌개에 넣으면 건강상 큰 이점을 주는 식재료와 된장과 궁합이 좋은 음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된장은 혈관 건강과 항암 효과, 치매 예방에도 좋으니 꾸준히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된장을 너무 많이 먹으면 염분 섭취량이 증가하니 하루 4큰술 이하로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